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이제 22번 들어가겠습니다. 실수 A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시키는 A의 범위를 구하시오. 뭔가 좀 특이하네요. 일단 그러면 우선은 얘가 이제 부를 모르니까 A가 0보다 클 때랑 A가 0보다 작을 때 일단 나눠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A가 0보다 클 때는, 자, 이 A는 위로 넘겨버릴게요. 위로 넘겨버릴게요. 그러면 얘가 fx가 지금 x 빼기 2분의 a분의 마이너스 a분의 1 더하기 3인 상황인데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얘가 2분의 a가 여기 오른쪽에 있겠고요. 2분의 a가 0일 때도 좀 고려를 해봐야겠어요. A 0일 때도 따로. A 0이면은 A 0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A 0 집어넣으면 없어지고 fx는 빼기 1 더하기 3이니까 fx는 2가 돼서 요 fx가 3과 4 사이 값이 나오지가 않죠. 그래서 답에 이게 안 돼요. 그래서 a는 0일 수가 없습니다. 답에 0이 들어가면 안 되겠고요. 빠져줘야 되겠고, 자, 2분의 여기 있고 점근선 y는 3이에요. Y는 3이고, 아, y는 3이야. 그럼 얘가 이제 음수니까 이쪽 방향이랑 이쪽 방향이 생기게 되겠죠. 그럼 얘가 3, 0보다 작을 때, 0보다 작을 때 3과 4 사이에 있다. 0보다 작을 때 3과 4 사이에 있다. 그럼 얘가 이제 3보다 큰 건 되니까 요게 이제 요 y절편이 0보다는 4보다 작아야겠네요. 등호 같아도 되겠네요. 이게 4면은 0보다 작을 때, 0보다 작을 때 3과 4 사이니까 이게 4거나 4보다 y절편이 더 작거나, 요게 이제 3과 4 사이에 다 들어와야 되니까 4보다 작거나 하면 되겠네요. 그럼 y절편을 구하려면 여기다 0을 집어넣어야 돼요. 여기다 0을. 여기다 0을 집어넣으면은 y절편은 마이너스 2분의 a의 제곱 분의 마이너스 1 더하기 3이 4와 작거나 같다가 되고, 뿔뿔 만들고요. 얘 양수예요. 제곱하니까 양수에 넘어가면은 얘 1 되고요. 2분의 a의 제곱이 1보다 크다가 될 거고요. 계산하면은 a제곱이 2보다 크니까 a가 양수라고 했어요. 그럼 a는 루트 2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a가 0보다 클 때는 얘가 음수 안 되니까 a가 루트 2보다 크다, 요게 마무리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a가 0보다 작을 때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똑같이 한번 더 써가지고 2분의 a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3이고, 그림 그리면은 얘가 2분의 a가 얘가 음수니까 여기 들어갔고요. 2분의 a 들어갔고, 점근선이 y는 3이고요. 이번에는 양수니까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0보다 작을 때의 범위가 무한대로 쭉 올라가는 게 무조건 있겠네요. 그럼 얘는 안 되겠네. 요렇게 되는 거니까 0보다 작을 때 범위가. 그럼 이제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얘가 이제 3과 4 사이 멈춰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얘는 불가능하다 이거예요. 불가능해서 종합적으로 얘기하면 정답은 A는 루트 2보다 크거나 같다. 요것만 가능하겠네요. 쭉 올라가니까 불가능하다. 3과 4 사이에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fx가 4보다 큰 값이 존재, 엄청 큰 값이 존재, 무한대 값이 존재. 그래서 그런 얘기죠. 그래서 22번은 루트 2보다 작거나 같다. 요것만 가능하겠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케이스 두 개 나눠가지고 안 되는 거 되는 거. 얘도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럼 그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3번. 자, x에서 y로 가는 거니까 이거는 좀 어려운 문제일 가능성이 있겠죠. 왜? 단답형에 나와 있는 단답형 문제 20번에 나오는 거니까 그림을 여러분 이 뒤에 어려운 거 나왔을 때 이거 함수 개수 세는 거거든요. 세는 거면은 몇 개 그리면은 좋겠다고 했냐면은 원래 3개 그리면 좋겠다고 했는데 문제가 길지 않으니까 2개만 그릴게요. 아마 하나만 있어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딱 세는 거니까. 자, 얘가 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크기가 유지되어 있어요. 만약에 이 나가 지워져 있었으면은 여기 세라 하면은 얘가 겹치는 게 무조건 없거든요. 겹치는 게 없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9개의 원소 중에서 겹치지 않게 5개가 가면 되는 건데 크기 순서대로 가라는 거예요. 작은 놈은 작은 쪽, 큰 놈은 큰 쪽으로. 그대로 꺾이지 않고 겹치지 않게 가라는 거예요. 크로스되지 않게. 그럼 얘는 9C5만 하는 거예요. 만약에 얘만 있었다면 9C5하고 끝내는 거예요. 9개 중에 5개 골라서. 근데 그게 아니라 얘가 뭐라고 했냐면은 조건 하나를 걸었어요. 어떤 조건을 걸었냐면은 홀수라는 조건을 걸었어요. F2랑 F5는 홀수예요. 곱해서. 그럼 얘도 홀수로 가야 되고 얘도 홀수로 가야 돼요. 여기서 홀수를 선택할 수 있는 게 1, 3, 5, 7 4개가 있어요. 그럼 얘 선택할 수 있는 걸 보면은 누구랑 누구? 2랑 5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보면은 얘가 1, 3, 1, 5, 1, 7, 3, 5, 3, 7, 5, 7 요렇게 고를 수가 일단은 있어요. 물론 여기서 불가능한 경우도 있겠죠. 불가능한 경우도 있겠지만 일단은 요렇게 해봐라 이거예요. 그럼 얘가 만약에 1, 3을 골랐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얘네 둘이 갈 데가 없어요. 경쟁.
그러니까 붙어 있으면 안 돼. 2랑 5가 붙어 있으면 안 돼서 1, 3이랑 3, 5랑 5, 7이 지워질 겁니다. 1, 3이랑 3, 5랑 5, 7 붙어 있으면 이 둘이 갈 데가 없어. 갈 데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럼 이제 이거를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 세 번째 경우, 이 세 가지 그림 세 가지만 그려서 원래 확인하면 되는 건데, 그냥 여기를 해볼게요. 다시 왜 안 된다고? 얘가 이렇게 되면은 F3과 F4가 갈 데가 없어. 결정이 안 된다. 왜? 그 사이에 낑겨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한 칸밖에 안 남아 있으면은. 자, 만약에 1과 5로 가는 경우부터 해볼게요. 자, 1과 5로 가면 얘가 갈 수 있는 거 한 가지예요. 그럼 F1이 한 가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3과 4 갈 수 있는 건 여기서 3개 중에 2개를 골라야 돼요. F 누구랑 F3이랑 F4가 갈 수 있는 게 3C2가 돼서 얘는 총 3가지가 됩니다. 누구? 1, 5를 골랐을 때 3가지가 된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3, 7을 골랐을 때 다시 하자, 여기다. 얘가 3이랑 7을 골랐을 때, 3, 7을 골랐을 때 이렇게 3, 7 고르면 1이 갈 수 있는 게 하나, 둘, 세 가지나 되죠. 여기 갈 수 있는 게 F1이 세 가지가 돼요. 하나, 둘, 셋을 고를 수 있고 3이랑 4는 여기서 하나, 둘, 셋 중에서 3C를 하면 돼요. 누구? F3이랑 잘못 썼죠, 위치를. 여기 자리가 아닌데. 자, 잠시만요. 자, 우리가 여기다가 여기 3, 7을 세고 있었어요. 3, 7부터 3, 7. 3, 7을 셀 때 F1은 선택할 수 있는 게 세 가지. 다시 할게요. 세 가지가 되고, 그다음에 F3이랑 F4가 갈 수 있는 거는 F3 갈 수 있는 건 4, 5, 6 중에 골라야 되니까 3C가 돼서 얘는 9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얘가 세 가지고 얘가 9가지니까 얘랑 얘는 일단 카운팅이 끝났어요. 그럼 마지막 1로 가고 7로 가는 여기다 할게요. 자, F2가 1로 가고 F5가 7로 가는 거예요. 그럼 일단 1이 갈 수 있는 건 1로 가야 되니까 한 가지예요. 그럼 얘도 이제 F1은 한 가지다. 1 곱하기가 되는 거고, 얘가 갈 수 있는 건 3, 4 갈 수 있는 게 2, 3, 4, 5, 6. 2, 3, 4, 5, 6이니까 5개 중 2개를 고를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얘도 5개 중 2개를 고를 수 있는 상황이 된다. 자, 그러면은 얘가 이제 몇 가지 나오면 10가지 나오고 3가지 나오고 9가지 나왔으니까 다 더하면 얼마예요? 다 더하면은 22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1, 2, 3, 4, 5를 다 보내주면은 게임이 끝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주관식 마지막 문제, 이제 22번에 나왔던 문제고요. 좀 난이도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식 다 나왔으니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요. 그려볼게요. 그릴 수 있습니다. 자, fx를 일단은 점근선 구하는 식을 가면은 플러스 3이고 여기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자, fx 그냥 풀로 그릴게요. 그냥 한번 풀로 그려볼게요. 점근선 x가 1이고요. y가 3이에요.
자, 그럼 이렇게 이제 위쪽으로 그려지는데 0을 집어넣으면은 0,5가 되겠죠. 여기 0,5를 지나면서 이렇게 지나가고 0,5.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도 3분의 5,0을 지납니다. 3분의 5. 자, fx 풀로 그렸어요. 자, 1보다 작으면, 점근선 2보다 작으면 fx를 유지시키래요. 그럼 gx에서는 뭘 가져가는 거야? 요걸 유지해서 가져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다 gx를 다시 그리겠습니다. 자, gx. 자, gx 그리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그래프 그리라고 하면 x, y, 0은 꼭 이 세 가지는 꼭 그리도록 약속합시다. 그래야 감점된 요인에 이제 들어가는 게 x축, y축, 0에 대한 설명을 꼭 써줘야 되고요. 점근선 x는 1을 살짝 표시해주고 y는 3도 살짝 표시해주는 게 좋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이렇게 그려지는 게 되고 5를 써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만들어줬고요. 그 다음에 1보다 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2, y축으로 플러스 2만큼 이동하는 걸로 해도 되는데 그냥 수식을 쓰는 게 낫겠어요. 그죠? 얘를 x 대신에 x 플러스 2 집어넣어주고 어떻게 되는 거야? 요 fx 플러스 2 플러스 2라는 식을 쓰면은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5가 되겠죠. 2를 더 더했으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2, y축으로 2만큼 올려간 거예요. 자, 그럼 얘는 점근선이 원래 어디가 되냐면은 마이너스 1이랑 점근선이 5가 되겠죠. 마이너스 1이랑 5가 되는 상황에서 음수니까 이쪽에 그려지는 거고 얘는 이제 0, 0을 집어넣으면 0,3이 되겠네요. 3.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보다 크다고? 1보다 크니까 여기서만 그리면 되겠죠. 요것만. 자, 1을 집어넣으면 얘가 1,4가 되겠죠. 그럼 1,4를 찍고, 자, 1,4. 4가 되겠죠. 여기 4. 1,4를 찍고 점근선이 얼마냐면은 y는 5. 여기 5 라인이거든요. y는 5. y는 5 라인으로 이렇게 그려져서 올라가면 끝나게 되겠네요. gx. 요거 두 개를 합치게 된 거다. 1,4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그럼 이게 gx 그래프를 그리게 된 거예요. 점근선 5랑 3이랑 표현했고 1,4까지 딱 표현을 해줬다. 네, 그럼 그래프가 됐고요. 뭐 수식을 쓰자면은 요 식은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5라고, 아, 이거 아니야, 여기 아니지. 얘는 요 식이니까 x 빼기 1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3이라고 써주면 될 것이고, 얘를 수식 쓰자면 y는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5라고 써주면 좋겠죠. 자, 근데 실수 t, y는 t, y는 t 이게 누워서 있는 식이죠. y는 t와 교점의 개수가 두 개인 거 어디 있어요? 자, y는 t가 여기 있으면 교점이 한 개여서 요 사이에 있어요. 요 사이, 요 사이. 그럼 t가 여기 4랑 5 사이에 있어야겠죠. 일단 t가 두 번째 정답은 t가 5랑 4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얘가 여기가 4고 여기가 5니까 5일 때는 등호가 빠져요. 5일 때는 점근선이기 때문에 교점 안 만나서 여기 하나만 생기죠. 4일 때는 여기 지나가니까 교점 2개 생겨요. 4일 때 교점 2개 생기니까 4의 등호 들어가고 5의 등호가 안 들어가게 써줄 수가 있으면 되겠죠. y는 t를 했을 때 순서 잡고 등호 나중에 생각하기. 네, 이렇게 이제 생각보다 이제 가볍게 끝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숭문고등학교 2024년도 기말고사 문제풀이를 마무리했는데요. 생각보다 이제 어려운 문제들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 기본적인 개념이나 이제 조금 어려운 문제가 아니더라도 기본적인 개념 정도를 공부를 많이 해야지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번 시험에는 조금 더 어려운 문제들, 이제 모의고사 문제들 같은 경우에서 나오면 좀 어려운 문제들이 있으니까 그런 문제들도 좀 공부를 충분히 해서 이번 시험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특히 함수랑 명제 열심히 공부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미쳤어! <laughs>
플러스.
마음이 온다 지금.